가톨릭 교회 교리서 제일 부 인간의 소명, 성령 안의 삶. 천육백구십구. 성령 안에서 사는 삶은 인간의 소명을 완성한다. 이러한 삶은 하느님 사랑과 인간 유대로 이루어진다. 이 삶은 곧 무상으로 주어지는 구원을 말한다. 제일 장 인간의 존엄성. 천칠백. 인간의 존엄성은 인간이 하느님을 닮은 모습으로 창조되었다는 사실에 근거한다. 인간의 존엄성은 하느님의 참 행복에 대한 소명 안에서 완성된다. 인간은 마땅히 이러한 완성을 자유롭게 지향해야 한다. 인간은 자신의 의지적 행위로 하느님께서 약속하시고 양심이 증명하는 선을 따를 수도 따르지 않을 수도 있다. 인간은 자신을 형성하고 내적으로 성장한다. 인간은 육체적 생활과 영적 생활 전체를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한 재료로 삼는다. 은총의 도움으로 인간의 덕행은 성장하며 죄를 피하고 만일 죄를 지었을 때에는 되찾은 아들과 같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자비에 자신을 맡긴다. 이렇게 해서 인간은 완전한 사랑에 이른다. 제일 절 하느님의 모상인 인간. 천칠백일. 그리스도께서는 하느님 아버지의 신비와 그 사랑의 신비를 알려주는 그 계시 안에서 인간을 바로 인간에게 완전히 드러내 보여주시고 인간에게 그 지고의 소명을 밝혀주신다. 인간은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모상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창조주를 닮은 모습으로 창조되었다. 구원자이시며 구세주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원죄 때문에 인간 안에서 일그러지, 일그러진 하느님의 모상은 그 본래의 아름다움이 복원되었고 하느님의 은총으로 고귀한 품위를 지니게 되었다. 천칠백이. 모든 사람이 하느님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다. 이 하느님의 모습은 성삼위의 일치를 닮은 인간들의 친교 안에서 뚜렷하게 드러난다. 천칠백삼. 불멸의 영혼을 받은 인간은 지상에서 그 자체를 위하여 하느님께서 바라신 유일한 피조물이다. 임신되는 순간부터 인간은 영원한 행복을 향하게 되어 있다. 천칠백사. 인간은 성령의 빛과 권능에 참여한다. 인간은 이성으로 창조주께서 정하신 사물들의 질서를 깨달, 깨달을 수 있으며 자기의 의지로 참된 선을 향하여 스스로 나아갈 능력이 있다. 인간은 진리와 선을 탐구하며 사랑하는 데에서 자신의 완성을 찾는다.
천칠백오. 인간은 영혼, 그 영혼과 지성과 의지의 능력에 힘입어 하느님 모습의 탁월한 표징인 자유를 받았다. 천칠백육. 인간은 그 이성으로 선을 사랑하고 실행하며 악을 회피하라고 촉구하시는 하느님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모든 사람은 양심 안에 울려 퍼지고 하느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이행하는 이 법을 따를 의무가 있다. 도덕적인 삶을 실천하는 것은 인간의 존엄성을 증언한다. 천칠백칠. 인간은 그러나 악의 유혹에 넘어가 역사의 시초부터 제 자유를 남용하였다. 인간은 유혹에 넘어가 악을 저질렀다. 인간은 선에 대한 갈망, 갈망을 계속 간직하고 있지만 그 본성은 원죄의 상처를 지니고 있다. 인간은 악으로 기울게 되었고 쉽게 잘못을 저지르게 되었다. 인간은 자신 안에서 분열되어 있다. 이 때문에 인간의 모든 삶은 개인 생활이든 사회생활이든 참으로 선과 악, 빛과 어둠의 극적인 투쟁으로 드러난다. 천칠백팔. 그리스도께서는 수난하심으로써 우리를 사탄과 죄에서 해방시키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성령 안에서 사는 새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리스도의 은총은 죄가 우리 안에서 훼손한 것을 회복한다. 천칠백구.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하느님의 자녀가 된다. 이처럼 하느님의 자녀가 되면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를 능력을 얻어 변화되며 올바로 행동하고 선을 행할 능력을 지니게 된다. 제자는 자신의 구세주와 일치함으로써 완전한 사랑과 성덕에 이른다. 은총으로 성숙해진 도덕적 삶은 하늘의 영광 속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피어난다. 간추림. 천칠백십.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을 바로 인간에게 완전히 드러내 보여주시고 인간에게 그 지고의 소명을 밝혀주신다. 천칠백십일. 영혼과 지성과 의지를 지닌 인간은 임신되는 순간부터 이미 하느님을 향하고 영원한 행복을 향하게 되어 있다. 인간은 진리와 선을 탐구하며 사랑함으로써 자신의 완성을 추구한다. 천칠백십이. 참된 자유는 인간 안에 있는 하느님 모습의 탁월한 표징이다.
인간은 천칠백십삼. 인간은 선을 사랑하고 실행하며 악을 회피하라고 촉구하는 도덕률을 따라야 한다. 이 법은 그의 양심 안에 울려 퍼진다. 천칠백십사. 원죄 때문에 본성의 상처를 입은 인간은 자유를 행사하는 데에서 쉽게 잘못을 저지르며 악으로 기우는 경향을 가지고 있다. 천칠백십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성령 안에서 새 삶을 누린다. 은총으로 자라고 성숙해진 도덕적 삶은 하늘의 영광 안에서 완성된다. 찬미 예수님.